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?
하나님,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 토요일, 마지막을 기다리는 사람. 다니엘 십이 장 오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. 한 사람이 모시 옷을 입은 사람, 곧 강물 위에 있는 사람에게 말했다. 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때까지 얼마나 더 있어야 합니까? 모시 옷을 입고 물 위에 서 있던 사람이 하늘을 향해 손을 치켜들었다. 그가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소리가 들렸다. 삼 년 반이 지나야 한다. 거룩한 백성의 권세가 깨어진 뒤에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. 나는 그 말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여 다시 물었다. 주여, 이 모든 일이 일어난 뒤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? 그가 대답했다. 다니엘아, 네 길을 가거라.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닫힌 채 봉인되었다. 많은 사람이 깨끗해지고 순결해지고 흠 없이 될 것이다. 그러나 악한 사람은 여전히 악할 것이다. 그들은 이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오직 지혜로운 사람만이 깨달을 것이다. 날마다 드리는 제사가 없어질 것이며 멸망에 역겨운 것이 세워질 것이다. 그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이 지날 것이다. 마지막 천삼백삼십오 일을 기다리는 사람은 복될 것이다. 너 다니엘아, 끝까지 네 길을 가거라. 네가 죽어 평안히 쉬다가 마지막 때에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일어나 상을 받을 것이다.
다니엘이 세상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을 환상으로 보았어요. 다니엘이 잘 기록해서 전해주었지만 모든 사람이 깨닫지는 못해요. 어려운 일을 겪기 싫은 사람은 하나님이 큰 어려움을 견뎌낸 사람에게만 상을 주신다는 말씀이 듣기 싫을 거예요. 믿음을 지키다가 죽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는 더 듣기 싫을 거예요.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있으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바르게 깨달아요. 하나님은 믿는 사람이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이 점점 더 튼튼하게 자라기를 바라세요. 우리도 하나님이 다니엘을 통해 가르쳐 주신 지혜를 잘 간직하고 마지막 날을 기다려요. 하나님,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더욱더욱 하나님의 지혜가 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지혜로운 자로 자라기 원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
하나님 만나고 싶어요.